선물들이 준비되어 있는지. 예, 우리가 어제보다 훨씬 더 벌칙들이 더 강력합니다. 예. 자, 세 번째 상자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떤 미션이 준비되어 있을까요? 언박싱 시작. 제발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세 번째 언박싱 분홍색입니다. 자, 분홍, 연분홍색. 자, 와우, 와우, 하지. <laughs> 요거 마지막에 하자.
내가 이것만큼 안 걸리길 진짜 기도했는데.
자, 오늘은 챌린지를 하나 더 넣어봤어요.
아니 도마 챌린지 이게 아, 도마 챌린지?
자, 세 번째로 우리 성열 씨가 뽑은 미션은 도마 챌린지입니다. 자료 화면부터 함께 만나보시겠습니다.
Quando fosse eu a tomar só rajadão. Ai, toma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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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i, toma rajadão.
아, 굉장히 이거는 이야, 좀 뭔가 느낌이 중요할 것 같아요. 어, 이거는 표정보다는 느낌이고 약간 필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, 어, 연습 한 번도 안 하셔도 괜찮겠어요?
아, 한번 다, 다시 보여주면 안 돼요? 이게 제가 이런 필이 없어가지고.
네네네. 아, 자, 지금 굉장히 조금, 네, 무슨 말씀이세요? 춤에 필이 항상 들어가는.
Quando fosse eu a tomar só rajadão.
준비.
Ai, toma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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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i, toma rajadão.
오케이, 요 정도, 요 정도. 자, 도마 도마 준비되셨나요? 자, 아, 어떻게 어떻게 가보 가볼 수 있을까요? 괜찮을까요? 이렇게, 예, 지금 굉장히 머릿속에 복잡해, 복잡해 보이시는데, 자, 그래도 잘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, 우리 성열 씨가 뭐 동작이 완벽하지 않을 수는 있습니다. 하지만 오늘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빼지 않고 최선을 다하는 모습에 많은 호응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오늘 두 번째로 말아주는 성열 씨의 도마 챌린지 음악 주세요.
Quando fosse eu a tomar só rajadão. Ai, toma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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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i, toma rajadão.
이게 아무리 해도 이게 뭔가 이런 느낌이 안 나오는 것 같아. 내가 진짜 차라리 어제 같은 게 나아.
어, 어제 뭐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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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하, 이, 이한 챌린지, 아하, 이한 챌린지, 아, 이한 챌린지, 어, 이한 챌린지.
이런 게 나은 것 같아. <laughs> 예.
혹시 감독님 이한 챌린지 음악 있나요? 음악 있으면은, 예, 오늘 처음 오신 분들을 위해서 직관하실 수 있는 시간을.